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됐어요. 이 의자를 잡아당기거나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일부러 좀 거리를 둔 거예요. 어머니 조금만 더 앞으로 오셔. 왜냐하면 약간의 좀 거리를 둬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의자는 좀 간격을 좀 뒀거든요. 자, 우리 옆에 서 계신 분들도 참여하시면 돼요. 사회자와 가위바위보 짜서 이기신 분에게는 노맥 세트 쿠폰을 드립니다. 요걸 딱 갖다 주시면 생맥주 두 잔하고 노가리하고 이렇게 같이 드릴 거예요. 아, 시원하게 생맥주 한번 하자고요. 우리 친구들도 앉아서 해도 돼요. 네. 엄마 드리면 되니까. 자, 오른손을 높이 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높이 들어주세요. 자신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준비, 준비. 지신 분은 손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비겨도 상관없습니다. 준비. 가위, 바위, 보! 주먹 내리세요. 옆 사람이 보고 있습니다. 양심을 속이시면 안 됩니다. 손을 한번 내리신 분은 그냥 평생 손을 내리시면 됩니다. 준비. 가위, 바위, 보! 가위 내리세요. 한 번 진 사람은 계속 진 거예요. 비기고 괜찮다고 그랬어요. 준비. 가위, 바위, 보! 가위, 아, 주먹 내리세요. 주먹 내리세요. 준비. 가위, 바위, 보! 보 내리세요. 보 내리세요. 지금까지 아직은 나는 살아있다. 그분들 자리에서만 일어나세요. 왜냐면 구분을 져야 되니까. 됐지요? 계속합니다. 천막에 있는 분은 조금만 나와주시면 좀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 가위, 바위, 보! 가위 앉으세요. 가위 앉으세요. 가위 앉으세요. 옆 사람이 보고 있습니다. 준비. 가위, 바위, 보! 주먹 앉으세요. 네, 주먹 앉으세요. 앉으면서 욕하기 없기. 사회자 욕하기 없기. 준비. 가위, 바위, 보! 보 앉으세요. 아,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지금까지 살아남으신 분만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아, 이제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앞으로, 옆으로, 옆으로 쭉 서. 옆으로, 옆으로. 여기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에, 오세요, 오세요. 아유, 차렷! 자, 짭니다. 짭니다. 손 드시고. 이제는 거짓말을 못할게요. 앞에 나왔으니까. 준비.
얘는 왜 나왔는지도 모르는데 얘 왜 나온 거예요? 할머니가 그냥 가라고. 아까 시작은 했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 봐. 가위바위보 할 줄 알아요? 가위바위보 할 줄 알아요? 네, 저 뒤에 가 있어야지. 아, 자꾸 똥구녕 만지지 말고. 준비. 손 들어. 준비. 가위바위보. 오! 준비. 가위바위보. 가위 들어가세요. 가위 들어가시고. 둘, 넷, 다섯 분 남았습니다. 어머니 여기 중간으로 오실까? 잘, 예, 아무것도 모르고 1등 할 수 있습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주먹 들어가세요. 4명 남았습니다. 야, 할머니, 할아버지 화이팅 한번 해줘요. 준비. 가위바위보. 보 들어가세요. 아, 안타깝다. 들어가시고. 자, 이제 할아버지냐 할머니냐. 두 분에게 우리 음성의 산 증인 아니겠습니까? 두 분에게 박수와 함성! 그리고 우리 막내 꼬맹이한테 마스크 하나 선물로 드리자고요. 예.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이냐? 준비. 아, 여기 지금 맞선 장소가 아니고요. 서로 이게 상견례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서로 맞선 장소인 줄 알아. 준비. 가위바위보! 이러면 제가 이긴 거죠? 나랑 짜는 거요. 제가 이겼고요. 제가 졌습니다. 그래서 1등은 할아버지! 요거하고 우리 아니 여기 네. 마스크, 네, 그리고 어머니께도 마스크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음악 듣습니다. 이제는 이번에는 박수만 잘 알아들었어요. 알고 있어요. <laughs> 자꾸 얘기하지 좀 마. 저기 박수 소리가 제일 크신 분에게 노맥 세트하고 그 뭐지? 마스크를 같이 드릴 거예요. 박수 준비됐어요? 아이고, 준비됐나요? 아이고, 소리가 작은데 준비됐나요? 자, 이분 모시겠습니다. 언제나 음성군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성 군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나오면 음악 맞추자. 군수님 화이팅! 자, 어깨춤도, 어깨춤도. 아유, 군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통시장을 찾아주신 고객님들에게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수님 앞으로도 힘내시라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어렵죠? 그래도 우리가 이겨내야 됩니다. 이제는 코로나19가 바로 종식될 가능성이 없고 좀 더 오래 갈 것 같다는 게 모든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이겨내야 됩니다. 오늘 행사도 코로나19가 아직 종료되지 않았지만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 방역을 지켜가면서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렇게 전통시장 장보고 노맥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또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병옥 회장님을 비롯해서 상인회 회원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이 자리에 우리 음성군의 서유석 의원님도 와 계시고요. 기관단체님들 많이 와 계십니다. 함께해 주신 데 감사드리고 지금 보니까 저 기분이 좋은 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렇게 저마냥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일정한 거리 간격 유지하고 이렇게 생활을 하면은 코로나 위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일상 생활 수칙 잘 지켜가면서 우리가 지역경제 활성화도 도모하고 또 여러분 생업에도 종사하고 이렇게 해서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처럼 귀하게 나오셨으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모두가 경품 많이 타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군수님, 어느 분이 박수 잘 치는지 꼽아주셔야 됩니다. 아유, 저분, 아유, 어머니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마 법에 군수님이 직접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정말로 음성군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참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십니다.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 어르신들이 함께 하시고요. 또 우리 군수님과 함께 또 군의회에서 열심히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노맥 세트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효석 군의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유, 정말로 우리 군수님과 함께 군의회에서 예전에 우리 체육회에서 정말 열심히 <laughs> 활동하셨는데 감사합니다. 또 우리 인사 말씀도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성군 의회의원 서효석입니다. 오늘 코로나가 이렇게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행사를 알차게 준비해 주신 우리 이병옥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들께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이 코로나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혼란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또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켜야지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조병옥 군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지만 그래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 생활 속 거리 두기 운동 착실히 해가면서 서로 도와가는 그런 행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간 이 행사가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참여하실 때 오늘 이렇게 마스크 쓰신처럼 서로 배려하고 또 거리 충분히 유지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군의원님께 박수! 의원님, 누가 박수 잘 치는지 뽑아주셔야 됩니다. 중간에 지금 V자 그리신 분? 아, 어머님 오세요. V자 그리신 분. 아니. 예. 시원하게 생맥주 드시면서 보셔. <laughs> 그리고 이런 행사가요, 1년에 몇 번 안 되잖아요. 한번 좀 보시겠습니까? 요거 좀 치워주시고요. 음성 전통시장 장보고 노맥축제, 노가리하고 맥주가 같이 함께하는 그런 축제입니다. 26일부터 우리 음성 전통시장에 어디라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종합공구도 있고 정관장도 있고 뼈다구 해장국도 있고 길성이도 있잖아요. 여기 옆에는 또 명산식당 있고 또 이쪽 반대쪽으로 한번 보셔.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50% 할인이네. 제일슈퍼도 있고 유성사시도 있고 시장피자도 있고 저기 헤어샵도 있고 디시마트도 있는데 하여간 어디라도 좋습니다. 3만 원 이상이 되면 그게 그 영수증 자체가 경품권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뭐 쓰냐면 있었는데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연락처. 연락처가 전화번호지. 생년월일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뽑으실지 알으세요? 12일 날 몇 시에 마감이 돼요? 5시에 마감이 되고 17시니까 5시에 5시니까 요 정도 될 거예요. 그죠? 요 정도 조금 우리가 시작할 때 그 시간 그때부터 이제 추첨하는데 1등이 뭐예요? 냉장고 필요하신 분 계셔? 1등 하면 돼요. 저기 텔레비전 필요하신 분 2등 하면 돼요. 저기 세탁기 필요하신 분 3등 하면 돼요. 얼마나 많아요. 약 한 1,300만 원 정도의 경품이 있으니까 그때도요 주변 사람들 손잡고 같이 오자고요. 같이 와서 또 중간중간에 선물도 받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음성 전통시장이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실 것 같고요. 또 그 역할을 제일 열심히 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음성 전통시장 상인의 우리 회장님 계십니다. 회장님! 무대 앞으로 좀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회장님 나오십니다.
당신의 사랑해.
회장님 화이팅!
나는야.
네, 반갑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이런 여건 속에서 우리가 전통시장을 활성화 일원에서 이렇게 노맥 축제를 진행함에 대해서 너무 감개무량하고요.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을 지금 굉장히 잘 만들고 계시는 조병혁 군수님 참석해 주셨고, 우리 시장을 누구보다도 잘 챙겨주시는 우리 서효석 의원님 여기 참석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회단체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들 이 축제가 진행되기까지 우리 경제과에서 굉장히 고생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 저기 박세덕 과장님, 네, 박순애 팀장님 오셨고, 우리 안승현 주무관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시장에 관련된 업무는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저기 오일장 계시는 우리 저 사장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시끄럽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오셔서 장에 가서 뭐 하나 살 수 있는 그런 덕이 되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오늘 노맥 축제가 되지만 다음 주 12일 날 일요일 날은 이 큰 경품이 본인들한테 행운이 갈 겁니다. 이 행운이 가는 것은 누가 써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전통시장 구간 내에서 3만 원 이상 결제하시고 식사하시고 옷 사고 머리 뽑고 고기 한 근 더 끊고 신발 사고 하셔가지고 3만 원 만드셔서 그 3만 원 영수증 해가지고 나 여기 응모하겠다 해서 일요일 날 8시 되면 추첨이 될 겁니다. 추첨이 되면 이 좋은 경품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그런 기회가 아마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 전통시장에서 많이 사시고 좀 뭐 비싼 거나 싼 거나 그런 거 구분하지 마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여러분한테 행운이 꼭 돌아갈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획은 우리 맑은 하늘 요 기획에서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장 상인회 우리 저기 도시재생 센터 직원분들 모두 너무 고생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예, 우리 임원진들이 이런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시장 상인회가 여기 발전될 수 있고 전통시장이 충분히 이게 발전되는 이런 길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도 나오셨으니까 회장님은 선거법에 걸리지 않으니까 어머님 중에서 한 분, 아버님 중에서 한 분 박수를 제일 잘 쳐주시는 분에게 선물 드리고 회장님 퇴장하겠습니다. 직접 가서 드리시죠. 직접 우리 고객에게.
자, 또 한 번의 남자분은 누구실까요? 박수!
다 때려부셔 느낌있게 불러봐 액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누가 더 즐기나.
남자분 중에서!
봄나는 놈 노래할 때 허나는 봄.
아, 네. 아니, 오늘 취하시겠는데 아까도 받으셨는데. 자, 이렇게 즐겁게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음성 전통시장에 오면 그런 추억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즐길 준비 되셨을까요? 무대 위에서 이제 설록스라는 우리 퍼포먼스 팀들의 팀의 공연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노래가 좀 아는 노래가 나오면 같이 따라 부르는 것도 좋은데 너무 크게 하면은 또 다른 이들에게 비말감이 갈 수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저희 자꾸 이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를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오늘은 저는 이제 진행을 위해서 마스크를 살짝 벗고 있다는 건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전통 지나온 시절들을 같이 하나의 스토리로 엮는 것이 품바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해학이 있을 테고 그 안에 또 웃음이 있고 또 어떨 때는 가슴 아픈 추억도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설록수라는 이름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품바 퍼포먼스 팀 설록수입니다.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